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청온의
청량함을 파랑팀입니다.
담당하고 있는 파랑팀입니다.
파랑팀입니다.
안녕.
안녕!
안녕.
오늘 저희가 이렇게 모인 이유가 뭐죠?
저희가 오늘 이렇게 모인 이유는 여름방학 갓생 사는 꿀팁을 여러분들께 전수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모였어요. 그럼 한번 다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다들 여름방학인데 어떻게 지내고 있어?
저는 뭐 알바하면서 시간 때우고 있어요.
아, 저는 그냥 요즘 할 일 없어서 맨날 그냥 누워서 유튜브 보고 웹툰 보고 그냥 무료하게 지내고 있어요.
그치, 여름방학 원래 좀 무료하게 보내야 되잖아. 나는 어떻게 지내냐면 요즘에 오전에는 국가근로에서 일하고 있고 또 토익 공부도 하고 있어. 이렇게 다들 시간을 알차게 잘 쓰지 못하는 것 같아, 우리.
아, 선배님들 저 여름방학 너무 아깝게 시간 보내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알차게 방학을 보낼 수 있을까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청주대생이 여름방학 갓생 사는 꿀팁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
1번.
빠밤.
매주 화요일마다 역량 마일리지를 받을 수 있는 비교과 프로그램이 업데이트돼.
비교과 프로그램에는 어떤 내용이 있어요?
지금 학예방학 중이라서 자기소개서, 면접, 회화 등 짧은 시간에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어.
비교과 프로그램에 참여하면 어떤 리워드가 있나요?
자기 개발은 당연한 얘기고 더불어 마일리지가 지급되기 때문에 뭐 장학금까지 받을 수 있어.
2번.
빠밤.
자격증에 한번 도전해봐. 방학이 아직 한 달 정도 남았잖아. 컴퓨터 활용 능력 시험이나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 운전면허증을 비롯한 자격증에 도전하기에 아직 시간이 충분해. 컴퓨터 활용 능력 시험은 1급과 2급으로 나눠져 있는데 한 달 시간이면 2급에 도전하기에 충분한 시간이라고 해. 그리고 한국사 능력 시험은 1급부터 6급까지 있는데 3급부터 효력이 있다고 하니 3급부터 도전해보는 게 어떨까? 그리고 우리에게 대학생에게 필수인 토익, 토플, 토스, 오픽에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 영어 공부를 미리 해놓는다는 건 3학년과 4학년에 도움이 많이 될 거야.
3번.
빠밤!
여행과 휴식도 필요해. 대학생의 장점이 되게 긴 방학이잖아.
맞아. 우리가 학기 중에 하고 싶었던 거, 뭐 먹으러 다니고 싶었는데 다니지 못했던 거, 방학 때 모두 다 누릴 수 있는 게 대학생의 특권이라고 생각해. 또한 해외여행, 국내 여행을 불문하고 여행 다니는 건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어. 세상을 바라보는 견문이 넓어질 수 있거든. 그래서 우리에게 자격증, 뭐 토익 공부도 물론 중요하지. 알바도 너무 중요해. 우리가 생활을 해야 하니까. 하지만 이렇게 휴식을 취하는 것도 대학생이 누릴 수 있는 굉장히 큰 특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마음껏 누리고 쉬다 왔으면 좋겠어.
맞아요. 저 내일 강릉 갑니다.
난 다음 주?
<gasps> 이런 꿀팁이 있다니 남은 여름방학은 정말 바빠질 것 같아요.
이렇게 파랑팀과 함께하는 여름방학 갓생 사는 꿀팁 재밌으셨나요?
예. 무더운 여름 의미 없는 방학이 아닌 재미있고 유익한 방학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코로나가 다시 기승을 부리는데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여름철 식중독 조심하세요.
우리 파랑팀의 영상은 아쉽게 이렇게 끝이 납니다. 하지만 앞으로 또 영상이 계속 올라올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알람 설정.
안녕!
안녕.
안녕.